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은 잘못되면 절대로 되돌릴 수가 없어요. 10집 중에 제대로 되어 있는 집들이 거의 없는데요. 불편해도 그냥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살다가 살다가 힘들면 그냥 집 팔고 나가버리는 거죠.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저는 2011년 정도부터 토탈 인테리어 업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최근 시공 사례 중에서 약 35년 정도 된 30평대 two bay 아파트 사례가 있었는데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벌써 30년이 넘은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기존의 외벽 쪽의 단열 시공 상태나 이런 것들은 지금 아파트에 비하면 거의 3분의 1도 채 되지 않고요. 또 난방 배관 같은 경우도 금속 동파이프로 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열 효율도 떨어지고 누수 위험도 많은 그런 아파트였습니다. 욕실도 한 칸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이 아파트를 전체 단열을 뜯어내고 재시공도 하고 난방 동파이프도 다 걷어내고 재시공을 하면서 욕실도 한 칸에서 두 칸으로 만드는 그런 재시공을 하게 되었는데, 이 아파트의 시공 후 모습을 보면은 지금 신축 아파트보다도 훨씬 더 좋은 그런 미니멀한 느낌의 시공을 완성된 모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들어오면서 완전히 힐링받는 그런 느낌의 그런 집으로 재탄생하게 된 그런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추천하지 않는 인테리어는 유행을 많이 타는 그런 인테리어 내용들이 있어요. 예를 하나 들면 최근에 3, 4년, 4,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히든 도어라는 게 엄청나게 유행을 했습니다. 이 히든 도어는 사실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알고 있는 내용이겠지만 상업 공간에 많이 사용을 했던 방식이에요. 벽과 문을 1대1로 만드는 이런 방식이죠. 문선이라고 하는 이런 게 없습니다. 문틀 프레임이 안 보이는 방식인데요. 이게 사실 하자가 많아요. 왜냐하면 일반 주거에 이런 것들을 사용하다 보면 우리 어린 아이들이 문을 꽝꽝 닫는 경우도 있고요. 고층 같은 경우는 바람에 의해서 문짝이 문틀을 세게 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히든 도어는 하자가 엄청나게 생기게 됩니다. 문제가 많다 보니까 인테리어를 아시는 분들은 많이 비판을 했었죠. 지금은 이런 것들이 개선이 돼서 문틀에 금속 프레임 보강을 해가지고 하자성을 줄이는 이런 제품들이 나오기는 했지만, 너무 유행을 타는 이런 자재나 디자인들을 사용하다 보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TV를 벽 매립하는 디자인들은 많이들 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이게 완전 매립하는 방식이 있고 브라켓만 반 매립하는 방식이 있거든요. 여기서 체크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이 TV의 사이즈를 완전 매립했을 때 생기는 문제죠. 이 TV를 나중에 바꾸거나 다른 사이즈의 TV를 설치하게 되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딱 그 TV에 맞춰 가지고 벽을 파놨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반매립을 하게 되면 이런 문제는 거의 생기지 않을 거예요. 우리 브라켓을 그냥 벽에다가 TV를 설치하게 되면 거의 벽에서 10cm 이상 TV가 돌출되기 때문에 그 뒤쪽에 먼지도 많이 쌓이고 사실 측면에서 보면 많이 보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브라켓 정도만 매립할 수 있을 정도의 반매립 공사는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요즘 또 라인 조명 같은 경우에도 단점이 상당히 있어요. 이 라인 조명을 천정에 매립해서 설치를 해 놓으면 조명이 나갔을 때 교체하거나 유지관리가 상당히 어려운 단점이 있고요. 라인 조명에 아크릴 커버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게 늘어지거나 처지거나 해가지고 유지관리 면에서 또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 번 더 좀 체크하고 보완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기초적인 부분에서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 홈파기 난방 배관 같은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물론 공사비를 줄일 수 있고 공사 기간이 짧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한 방식인 건 맞지만, 우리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외벽 단열이라든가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지금에 비해서는 많이 약하기 때문에 난방 공사만 홈파기 해가지고 새로 한다고 해서 완벽한 단열의 기밀성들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벽이나 바닥에 만나는 조인 부분이 기밀성이 유지가 돼야 이 따뜻한 물이 오래 유지가 될 거 아니에요. 더 오래 시간이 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냥 바닥에 난방 파이프만 홈파기해서 넣어 놓으면 그만큼 열의 소비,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이런 것들이 좀 많아지죠. 그래서 난방 홈파기 같은 경우는 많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난방공사나 단열공사가 잘못되면 반드시 후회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특히 확장공사 같은 사례를 예를 하나 들자면 가장 심각한 게 확장되어 있는 집들을 가보면 10집 중에 제대로 확장공사가 되어 있는 집들이 거의 없는데요. 이게 공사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기본적인 이해라든가 어떤 이론적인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하는 확장공사 사례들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들 우리가 많이 듣곤 하죠. 확장공사를 하면 추워, 확장공사 하면 그 집 망치는 거야, 하지 마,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이 확장공사가 다 잘못돼서 그런 거거든요. 그 당시에는 확장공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았고 또 업체한테 그냥 맡겨놓은 그런 시공사들이 많았죠. 특히 싸게 하다 보면 이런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후회하는 인테리어 중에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자이크 타일 같은 경우는 후회하는 경우가 아마 줄눈의 오염이 많이 생겨서 그럴 겁니다. 우리가 모자이크 타일을 특히 습식 공간에 사용하게 되면 줄눈의 오염이 특히나 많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하고 나면 유지관리가 어렵죠. 그래서 모자이크 타일은 건식 공간에 가급적이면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폭시 시공 같은 경우는 보통 바닥재나 벽에다가 에폭시를 바르는 건데요. 강도가 있는 것도 있고 강도가 없는 것도 있고 약간 코팅하는 개념입니다. 빈티지 인테리어를 할 때 이 에폭시 시공을 많이 하게 되죠. 사실 유지관리 측면에서는 너무 좋지 않아요. 특히 주거 공간에는 냄새도 좀 많이 나고요. 스크래치나 이런 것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주거의 에폭시 시공은 가급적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수 배관에 세탁기를 연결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배수 배관에 대한 이해가 없는 경우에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집 안에는 물이 빠지는 배관들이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우수 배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수 배관이 있고 하수 배관이 있죠. 이 중에서 세탁기 배관은 하수 배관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발코니에 있는 보통 배관들은 대부분 우수 배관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이 하수 배관 세탁기를 연결하게 되면 엄청난 소음이 생깁니다. 밑에 집들은. 또 발코니는 비단열 공간이다 보니까 겨울 같은 경우에 이 배관에 물이 내려가면은 얼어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건물 밖으로 나가는 배관 자체도 오수 배관과 하수 배관과 우수 배관은 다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게 다 뒤섞이게 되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연결하면 안 되는 거죠. 샤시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것들 중에 하나가 조립창에 대한 개념과 완성창에 대한 개념이 있는데요. 우리 샤시를 만드는 프로파일이라 그러죠. 샤시 틀을 만드는 이 제조회사들이 시중에 납품하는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이 바를 가지고 바만 시중에 공급을 하죠. 그러면 이 공장들이 이 프로파일을 사서 자기들이 자체적으로 가공해서 일반 소비자들한테 제공하는 이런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이 제조사들이 직접 프로파일을 가지고 재단을 치고 창을 만들어서 고객한테 직접 납품하는 완성창의 개념이 있는데, 아무래도 큰 공장에서 제조사들이 직접 시공하고 조립해서 납품하는 이런 방식들이 완성도가 훨씬 더 좋고요. 다만 비용이 완성창인 경우는 조금 더 비쌉니다. AS 기간 같은 경우는 완성창이 조금 더 길고 동네에서 일반적인 공업사들이 조립해서 시공해주는 조립창 같은 경우는 AS 기간은 조금 더 짧은 그런 또 단점이 있죠. 아무래도 가격적인 측면이 일단 제일 클 거예요. 가격이 저렴하게 나오는 어떤 제품이나 공사 방식이 있으면 일반 소비자분들은 우선적으로 고려하게 되는 경향들이 많고요. 두 번째는 눈에 보이는 어떤 가시적인 디자인적인 어떤 효과 같은 것들이죠. 좀 예쁘다 하면 일단 그 예쁜 거에 우리가 먼저 관심이 가잖아요. 그래서 고가라도 먼저 하게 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기초적인 공사의 어떤 내용들을 좀 등한시하는 조금 이런 사례들인 거죠.
일단 한번 시공해 놓으면 대부분 원상태로 되돌리기 힘들어요. 우리의 마감 공사 같은 거, 도배나 조명이나 가구나 이런 정도의 내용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시 되돌리기가 힘듭니다. 특히 단열 공사라든가 난방 공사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잘못되면 절대로 되돌릴 수가 없어요. 거주하면서 불편해도 그냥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살다가 살다가 힘들면 그냥 집 팔고 나가버리는 거죠. 기초적인 공사 내용들은 제대로 해야 되는 그런 공사 내용들입니다. 일단 실링팬 같은 경우는 저희 오렌지 블록에서도 많이 추천하고 있고, 안 하면 손해 실링팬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실링팬을 돌려놓으면 정말 시원합니다. 에어컨을 조금 덜 틀어도 되고요. 난방이 돌아갈 때도 대류를 만들 수 있어요. 실링팬을 역방향으로 회전을 시킬 수 있어 가지고 집안에 이 공기 순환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도 실링팬이 엄청 효과적이기 때문에 난방 비용이라든가 또는 냉방 비용 같은 것들을 줄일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무몰딩, 무걸레바지 인테리어는 요즘 미니멀 모던 인테리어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거의 필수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정에 보통 몰딩이 돌아갑니다. 옛날 집 같은 경우는 두꺼운 몰딩이 돌아가고요. 하부 쪽에 또 걸레바지가 보통 돌출돼서 돌아가잖아요. 이거를 없애는 거예요. 벽을 한번 친다거나 천정을 다시 한번 친다거나 해서 몰딩 라인 자체가 돌출되지 않게끔 만드는 거. 이게 무몰딩 시공 사례인 거죠. 아무래도 미니멀한 현대적인 어떤 디자인, 깔끔한 선이 반듯하게 나오는 이런 디자인들을 원할 때는 무몰딩은 거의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최상층 아파트, 특히 층고가 좀 낮은 최상층 아파트는 좀 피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예전에 측면뿐만 아니라 상층부의 단열재가 있는데 이게 엄청 얇아요. 예전 아파트들은 거의 50mm, 70mm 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은 220mm 이상의 단열재들이 부착되는데 50mm, 60mm로 천정에 단열재가 부착되어 있으니까 어떻겠어요? 여름에는 엄청나게 덥고요. 겨울에는 엄청나게 춥습니다. 거의 살면서 고통스러울 정도예요. 그래서 이런 집들은 웬만하면 좀 피하면 좋아요. 물론 얘를 다 뜯어내고 천정 단열을 재시공하고 뭐 하는 이런 방법들도 있겠지만, 층고가 낮은 아파트는 기존의 단열재를 새로 부착하거나 했을 때 이 천정이 내려오기 때문에 집의 층고가 낮아지는 이런 문제가 있죠. 그리고 옥상 같은 경우는 구조체가 오래되면 크랙이나 누수 같은 것들이 많이 또 발생을 하기 때문에 한번 누수가 생기면 이게 잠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집들은 좀 피하는 게 좋고요. 뭐 최상층이 아니더라도 특히 좀 오래된 아파트라면 혹시 윗집에 누수가 없었는지 한 번 정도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 누수가 한 번 생긴 거는 이 공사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서로 간에 이 피해가 돈을 떠나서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누수 흔적이 만약에 윗집에 있었다면 이런 집들은 좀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기존 화장실 타일을 그대로 둔 채로 다시 타일을 덧붙이는 이런 시공을 덧방 시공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기존에 부착되어 있는 이 타일의 상태가 크게 문제가 없어요. 뭐 들떠 있지도 않고 뭐 육안상 큰 문제가 없으면 보통은 덧방 시공을 해서 비용을 아끼는 그런 화장실 공사를 많이 하고는 합니다. 한데 구축 아파트 약 한 20, 30년이 넘은 아파트인 경우는 덧방 시공을 안 하는 게 좋죠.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건물이 오래되다 보면 이 구조물 자체에 크랙이라는 게 생겨 있는 경우도 있고요. 방수층이 일부 깨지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타일 상태가 좀 멀쩡하더라도 타일을 좀 걷어내고 방수라든가 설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손을 다시 보고 화장실 공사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 정말 많아요. 특히 동파이프 배관 같은 경우는 마감 공사만 해놓고 들어갔을 때 상시로 누수나 파이프가 터져가지고 생기는 문제 때문에 위아래 분쟁도 많고요. 보수해가지고 공사를 해놨는데 내년에 또 다른 데서 또 터져가지고 또 문제 생기고 또 전해년에 또 터져가지고 또 문제 생기고 이런 경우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구축 아파트에 조심해야 될 게 결국은 기초공사인 것 같아요. 기초공사 중에서도 난방공사나 설비공사 같은 경우는 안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고요. 유지하고 마감공사를 했다가는 크게 후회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단열공사가 지금 기준들이 엄청나게 강화가 됐어요. 지금 아파트의 서울 기준으로 외벽 단열재 같은 경우는 가등급 거의 190mm 정도의 단열재를 부착을 해야 되는 마감 기준이 있는데요. 20년, 30년 전에는 50mm, 70mm 정도의 그런 단열재들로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열 성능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게다가 이 바닥 난방 같은 경우는 동파이프 금속 배관들로 대부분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누수의 위험성도 많고요. 배관 간격이 좀 넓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열 효율도 좀 떨어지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다시 교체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견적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죠. 집에 지금 거주를 하고 있는데 내 집에 물이 새면 밑에 집에 피해가 엄청나게 갈 거 아니에요. 그거를 다 뜯어서 다시 공사를 하는 비용 자체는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집을 고급스럽게 바뀌는 인테리어 요소들은 최근에 미니멀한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무문선, 또 무몰딩, 무걸레받이 이런 것들을 지금 많이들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좀 추천드리는 거는 이런 디자인적인 형식보다는 평면의 구조를 다시 한번 검토 드리는 거를 많이 좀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은 눈에 보이는 형식들은 나중에 바꾸려고 하면 바꾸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수월해요. 그런데 평면의 구조 형식들은 먼저 바꿔놓지 않으면 나중에 바꾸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기초 설비 공사들이 같이 따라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주방 같은 경우가 그렇고요. 또 그 현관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옛날 아파트는 현관이 좀 좁고 주방도 협소하고 하기 때문에 새로운 가전들이나 집기들을 배치하는 게 많이 불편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평면의 형식을 조금만 바꾸고 새로 만들어 놔도 훨씬 더 효과적이고 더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방 같은 경우는 일자형 주방이라든가 기역자형 주방이라든가 벽 보고 있는 이런 주방들이 많고요. 대부분 이 주방이 좁습니다. 그러면 이 평면에 만약에 구조를 어떻게 바꾸냐, 싱크볼이나 쿡탑의 위치를 다른 곳으로 좀 이동시켜서 조금 더 볼륨을 크게 만드는 뭐 대면형 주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설계하기도 하고요. 저희가 주로 많이 추천드리는 것 중에 또 하나는 주방에 딸려있는 발코니들을 이용해서 주방의 공간을 더 확장하는 공사들을 많이 또 추천을 드리죠. 이런 것들이 평면의 변화입니다. 현관 같은 경우에도 현관에 들어갔을 때 공간이 좁아가지고 신발장이 달랑 이렇게 하나만 서 있으면 우리 신발 수납들을 많이 채우기가 좀 부족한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 신발장 쪽에 딸려있는 옆방의 반침장이라든가 이런 수납장들을 비내력벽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면 현관의 공간들을 조금 더 넓혀주는 거죠. 팬트리 창고를 만든다거나 수납을 추가로 더 만들어 줘가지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삶의 질이 더 윤택할 수 있게끔, 정리정돈이 더 잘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이런 평면 설계들을 얘기합니다. 집을 좁아 보이게 만드는 아이템 중에서 대표적인 게 좀 작거나 좀 어두운 가구들, 또 어두운 바닥재들, 이런 것들이 집을 좀 작게 만드는 것 같아요. 미니멀한 디자인, 간결하게 만드는 그런 인테리어는 집을 훨씬 더 넓게 만들고요. 가구 같은 경우도 이왕이면 좀 큰 가구들, 밝은 가구들이 집을 좀 넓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동선이에요. 우리가 집안에서도 메인으로 움직이는 이 동선들이 있는데 그 동선을 방해하는 가구의 배치 같은 경우는 넓은 평수라도 집을 좀 좁게 만들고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집의 특성, 내 생활 패턴, 그리고 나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인테리어 아이템을 고르는 방법들은 아마 다 다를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바닥재 같은 경우는 요즘 뭐 거실이나 주방 쪽에 타일을 많이 깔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내가 무릎이 좀 안 좋거나 아이들이 있다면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이게 무릎에 엄청 바닥 타일은 안 좋고요. 아이들한테는 좀 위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가급적이면 유지관리가 좋은 그런 마감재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죠. 내가 맞벌이 부부라든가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 좀 오래 유지 관리를 할 수 있는, 내가 손을 좀 덜 대도 되는 이런 인테리어 마감재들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뭐 대표적인 것들이 어떤 게 있냐면 화장실 타일 같은 것들인데 300에 600각짜리 예전에 그 타일들 많이 사용하잖아요. 지금도 신축 아파트는 거의 대부분 300에 600각짜리 타일을 많이 사용해요. 바닥은 300에 300각짜리 타일을 사용하고요. 근데 요즘 인테리어 시장에서는 뭐 600에 600 포세린 타일이라든가 600에 1200각짜리 이런 포세린 타일을 사용하거든요. 이게 결정적으로 뭐가 다르냐 하면 줄눈의 양을 아주 획기적으로 줄게 만듭니다. 우리가 화장실에서 가장 많이 오염되는 부분은 대부분 이 줄눈이거든요. 줄눈의 양이 많이 줄어들면 그만큼 유지관리도 훨씬 더 쉬워지는 거죠. 토탈 인테리어를 보통 맡길 때 이렇게 간혹 생각을 합니다. 알아서 다 잘해주겠지. 이게 절대적으로 위험하고 잘못된 거거든요. 인테리어 회사가 알아서 다 해준다, 이거는 착각이에요. 이 공사에 같이 소통하고 참여했을 때 더 좋은 마감과 문제가 없는 현장이 만들어지는 건데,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건축과 인테리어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건축 같은 경우는 사전에 계획되어져 있는 도면들이 있어요. 건축 도면, 구조 도면, 설비 도면, 뭐 기계 도면, 소방 도면, 이런 어떤 내용들이 자세하게 되어 있고요. 사전 설계가 거기에 따라서 견적이 나오고 공사가 진행이 됩니다. 이게 알아서 되는 경우죠. 근데 인테리어는 어때요? 그렇지 않잖아요. 대부분 말로 그냥 진행한다거나 조금 뭐 좀 잘하는 데 가면 뭐 3D로 투시도 몇 장 그려놓고 견적 나오고 그거 현장에 붙여놓고 그냥 공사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공사가 제대로 알아서 잘 되겠습니까? 작업자의 어떤 능력 이런 거에 따라서 완전히 좌지우지 되는 거고요. 거의 뭐 폭탄 돌리기 수준이죠. 내 집에 들어오는 작업자가 정말 경험도 부족한 작업자고 잘 일을 못하는 작업자면 내 집은 엉망이 되는 거고요. 내 집을 관리하는 어떤 그 담당자가 경험이 부족하면 그 현장은 한마디로 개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알아서 잘해준다 이런 거는 절대적으로 멀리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 현장에서 가장 아쉽게 생각했던 게 사전 계획이라든가 사전 검토 같은 것입니다. 우리 건축 현장을 제가 뭐 경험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건축 현장에서는 공사가 시작하기 전에 도면에 대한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요. 도면을 자세하게 그려 놓아야 이 현장이 무리 없게 진행이 되고요. 현장이 진행되는 사이에서도 상세 도면들은 계속 그려지고 보완되어지는 게 일반적인 거거든요. 근데 인테리어에서는 이런 개념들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공사를 진행하다 보면은 서로 클라이언트와 업체 간에 분쟁도 많이 생기잖아요. 의견이 서로 다른 거예요. 생각이 서로 다른 거고요. 나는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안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고요. 이 업체의 기술이나 능력이 모자란데 그게 그냥 묻혀서 가격으로만 결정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죠. 설계 도면에 대한 사전 검토, 그리고 견적에 대한 어떤 디테일, 이런 것들이 정말로 중요하니까 가격만, 총액만 보고 결정하는 그런 일들은 없었으면 싶습니다.